동생이 여기를 적극 추천을 했었거든요. 걔도 당이 있었는데 다니고 나서 지가 뭐 육 점 얼마였다가 오 점대로 떨어졌다고 누나 꼭 가봐. 그래서 제가 여기를 생각하고 오게 된 거죠. 살도 많이 빠지게 되고 그리고 당뇨가 많이 떨어졌어요. 수치가요. 칠 점 삼에서 지금 육 점 영. 음.
센터에 방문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실까요?
제가 팔체질 그 한의원을 다니면서 제가 토양체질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서 침치료도 받고 그대로 음식을 섭취를 했는데 당이 안 떨어지더라고요. 계속 맞는지 안 맞는지 이게 좀 궁금해서 동생이 여기를 적극 추천을 했었거든요. 걔도 당이 있었는데 다니고 나서 지가 뭐 육 점 얼마였다가 오 점대로 떨어졌다고 누나 꼭 가봐. 그래서 제가 여기를 생각하고 오게 된 거죠. 다른 증상들은 별로 없었어요. 그냥 지금 한 번 잴 때마다 뭐 칠 점대가 계속 나왔으니까. 그리고 한 이, 삼 년 전에 그때는 한 육 점 이 정도? 그 정도 당화혈색소가 살이 좀 빠지고 막 그럴 때 좀 그렇게 낮게 나오더라고요. 그러다가 다시 살찌고 그러니까는 칠 점 이, 또 칠 점 삼 그렇게 나와서 경각심을 <laughs> 갖게 됐죠. 그전에는 음식도 별로 안 가리고 그냥 먹었었죠. 합병증까지는 없었어요. 예. 근데 이제 하도 무섭게 말들을 많이 하니까 합병증이. 그것 때문에 걱정됐었죠. 저한테 체질에 맞는 거를 한 두 달 정도 먹었는데 살이 좀 빠졌었어요, 그때도. 근데 저한테는 그게 맞지 않는 거라고 여기 와서 이제 들은 거죠. 그래서 정말 이게 이 체질이 맞나 그리고 다시 하니까 완전히 반대였어요. 제가 알기로는 팔체질 그거는 이렇게 손으로 맥을 짚어야 되니까 좀 틀릴 가능성이 많다 그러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유전체 분석을 하니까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죠. 살도 많이 빠지게 되고 그리고 당뇨가 많이 떨어졌어요. 수치가요. 칠 점 삼에서 지금 육 점 영. 음. 지금 약을 안 먹는 상태인데도 그때는 칠 점 삼일 때는 약을 먹었었거든요. 근데도 지금 많이 떨어졌죠. 외식할 때 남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먹을 때 음식을 뭐 나는 이것 때문에 안 먹는다 그거 하기가 좀 곤란해서 같이 먹 그런 거 있는데 또 친구들이 같이 맞춰주려고 또 하긴 하더라고요. 예. 그 중에서 저는 제가 맞는 것만 뭐 취사 선택 그렇게 한 거죠. 응원보다는 아무래도 좀 불편하겠죠? 좋아하는 거 같이 먹고 그래야지 좋은데 안 해주는 사람이 많더라고요.
가족들도 좀 약간 처음에는 그랬는데 엄마가 이렇게 관심을 갖고 내 몸을 챙기는 거에 대해서 너네들이 고마워해야 된다. 아파서 누워있으면 자기네들이 더 힘들 거 아니에요. 그랬더니 어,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. 살이 빠졌는데도 이렇게 힘들지 않았어요. 제가 수영을 하는데 하고 나서도 덜 피곤하고, 그러니까 밥을 하고 나면은 설거지는 제가 안 했거든요. 힘들어서. <laughs> 근데 밥을 하고 또 설거지까지 해도 힘이 좀 있더라고요. 예. 변비가 좀 있었어요. 근데 그 야채들 뭐 채소들을 많이 먹고 그러니까 변비는 지금 그때는 프로바이오틱스 그걸 먹었었거든요. 근데 요즘 그것 안 먹어도 그냥 괜찮더라고요. 야채들도 그냥 써서 안 뿌리고 같이 먹고 있어요. 아무것도 안 뿌리고. 엄청 많이 먹었어요. <laughs> 여러 가지 종류 뭐 무릎 아픈데 먹는 약들도 많이 먹고요. 캡슐이나 그런 것들이 다 저한테 안 맞는 바다 물고기 그런 걸로 만들었으니까 안 먹는 게 맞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죠. 처음에는 그 음식 준비하는 것도 되게 좀 귀찮고 힘들더라고요. 야채, 채소들을 많이 씻어야 되고 그 준비하는 과정이 힘들었는데 그것도 자꾸 이제 노하우가 생기고 간식 먹고 싶을 때는 당근을 씹는다던가 그런 게 좋았고 점점 그런 게 더 이렇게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. 저는 이제 동생이 또 강력 추천했고 와서 또 말씀하시는 거 들어보니까 믿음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그걸 다 믿고 그대로 따르게 된 거죠. 또 결과도 좋았으니까 계속 하게 됐고요. 잘 따라오시면 하라고 하시는 대로 잘 되실 것 같아요.